자, 이것도 기간 한정 판매 뭐 있나 봅니다. 자, 기간 한정 판매인 것 같아요. 성 안드레스 축일과 스코틀랜드 데칼 해가지고 매년 십일월 삼일 해가지고 뭐 하는데, 예, 그냥 데칼 주는 건가? 기간 한정 판매도 아니야. 자, 매년 십일월 삼십일 스코틀랜드에서 성 안드레스 축일을 맞이합니다. 아, 이 날을 기념한 스코틀랜드 십자가 그려진 데칼을 골든 이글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아, 골든 이글로. 이 데칼과 함께 이 날의 기원에 대해서도 알아봅시다. 아, 어쨌든 이렇고요. 이거를 데칼 공통이 있네. 세계 국기. 아, 이건가 본데. 스코틀랜드 국기. 이거 맞네요. 이거죠. 아, 돈으로 살 수 있네요. 아, 장비에 있긴 한데 구입 가능한 이거네. 맞죠? 자, 아이디 클릭, 그 다음에 데칼에 공통의 세계 국기 들어가면은, 아, 여기 스코틀랜드 국기. 자, 요겁니다. 미리 보기. 어떤 느낌인지 봅시다. 자, 요런 느낌이에요. 자, 이 정도까지 크게 만들 수 있고요. 붙일 수 있습니다. 자, 요런 느낌. 음, 이건가? 이건가? <laughs> 자, 아무튼 붙일 수 있습니다. 자, 원하는 자리에다 붙여보면 돼요. 음, 이렇게. 자, 스코틀랜드 국기. 예. 자, 판매 기간은 십일월 이십구일, 오늘이죠. 오늘부터 십이월 사일 오후 네 시까지입니다. 판매한답니다. 오백 골든 이글이네요. 오백 골든 이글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끝.